네, 가양바른성모정형외과 변주환입니다.
성모튼튼 삼육오 정형외과 정동석입니다.
저희 오늘 연골주사에 대해 여쭤보려고 왔는데요. 연골주사란 무엇인가요?
무릎뿐만 아니라 우리 몸의 모든 관절에는 충격을 흡수하고 윤활작용을 도와주기 위한 관절액이란 게 있습니다. 이 관절액에는 히알루론산이라고 하는 성분이 있는데 이 성분이 충격을 흡수하는 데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죠. 근데 나이가 들면서 노화가 일어나면 퇴행성 관절염이 생기는데 이 히알루론산의 성분이 줄어들게 됩니다. 그래서 자연스럽게 충격 흡수 능력이 떨어지고 관절 구조 파괴가 일어나게 돼서 이것을 외부에서 주사를 통해서 투여해 주는 것이 바로 연골주사 치료가 되겠습니다. 일단 이론적으로는 어, 모든 퇴행성 관절염 환자에게 도움은 됩니다. 근데 이제 보험 적용에 좀 제한이 있는데, 관절염이 보통 우리가 일 기부터 사 기까지 이야기를 합니다. 사 기가 되면 인공관절 수술을 하자고 이야기하는 시기인데, 그 사 기는 연골주사를 맞아도 지속시간이 얼마 안 되고 효과가 적어서 사 기 환자는 보통 수술을 권유받게 되고, 일 기부터 삼 기까지 환자가 보통 이 연골주사를 맞게 되는 대상이 됩니다.
그리고 이게 나이 제한이 없이 관절염이 진행된 모든 연령대에서 쓸 수 있는데, 이게 나라에서는 무릎하고 어깨 관절염 환자한테만 지금 적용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깨는 또 일생에 단 한 번만 돼서 거의 무릎 환자한테만 쓰이는 상태입니다.
그 외에 가끔 젊은 환자들 중에서도 반월판 연골이 파열된 환자들이 있는데, 보통 젊은 사람들은 수술을 하거든요. 반월판 연골을 봉합하거나 부분 절제 수술을 합니다. 근데 그 이후에도 가끔 이제 무릎 통증을 호소하는 분들이 있어서 그런 분들에게도 이제 사용을 하기도 합니다.
음, 네. 관절강 내로 이제 주사를 위치시켜서 이제 거기에 주입을 하게 되고, 그 무릎뼈 위에 빈 공간이 좀 크게 있는데 그 공간으로 이제 보통 넣게 되고, 아픈 데를 찾아서 놔달라는 환자들이 좀 많은데, 그렇게 되면 그 앞에 이제 지방층이 좀 많이 있어서 좀 통증을 유발하는 경우는 있습니다.
아, 그리고 또 통증에 민감한 환자분들이 많아서 통증을 좀 덜 느끼기 위해서 주변 신경 차단을 하거나 아니면 마취약 성분을 좀 섞어서 통증을 좀 덜 느끼게 하는 방법도 같이 이용하기도 합니다.
연골 주사만 한정해서 얘기하면 이제 일 회 제형, 삼 회 제형, 오 회 제형 이런 게 있고, 주로 이제 삼 회 제형을 많이 사용하고 있고, 일 회 제형은 어, 고분자 물질이어서 좀, 어, 주입 시 조금 뻑뻑한 느낌이나 좀 통증이 좀 더 있다, 뭐 이렇게 얘기하는데, 뭐 뭘 쓰든지 사실 환자 상태에 맞춰서 쓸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보통 우리가 일반적으로 사용하는 히알루론산 외에도 콜라겐 성분 주사라던가 아니면 연어 종소에서 추출한 피엔 주사라는 게 또 있는데, 이것도 이제 히알루론산 외에 연골 주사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쭉 이야기한 히알루론산 주사 외에 피엔 주사, 콜라겐 주사라고 하는 이 연골 주사들이 좀 더 비용이 비싼 단점이 있긴 한데, 전통적으로 사용된 히알루론산 주사보다 좀 더 통증을 감소시키는 기간이 길고 효과가 좋다는 어, 연구가 여러 개 있어서 어, 이런 주사를 이용하기도 합니다.
기본적으로 이제 히알루론산 그 제제를 먼저 사용하는 경우가 많은데, 가장 전통적으로 좀 사용하던 것도 있고 가격도 좀 저렴하고 관절염 진행을 좀 늦춰준다는 그런 연구 결과도 많이 있어서 처음에 사용하는 경우가 많고, 그리고 히알루론산 주사를 이제 한 사이클을 맞고 나서 통증이 해결이 안 될 때 아까 얘기했던 그 피엔 주사나 콜라겐 주사 이런 거를 다양하게 시술을 해볼 수 있겠습니다.
환자분들이 오셔서 어, 비싸도 좋으니까 좋은 걸 놔주세요 라고 이야기하는데, 사실 피엔 주사나 콜라겐 주사가 더 통증을 감소시키는 기간은 더 길다는 연구가 있다고는 했는데, 사실 관절염을 진행을 더 상대적으로 늦춰준다는 연구는 아직 나온 게 없어서 비싸다고 좋다고 생각하시기보다는 담당하시는 정형외과 선생님이랑 꼭 상의해서 결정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희가 소개시켜드린 주사 부작용은 따로 뭐 이렇게 보고된 건 별로 없고, 간혹 이제 그 알러지 반응이 있으신 분들이 있을 수 있는데 제가 의사생활 하면서 이렇게 본 적은 없습니다. 주사의 뭐 가장 큰 단점은 이제 통증이 좀 유발될 수 있는 그런 게 이제 가장 큰 부작용이라고 보시면 되고, 지금 말씀드린 것들은 찔른 그 통증이지 성분 자체가 뭐 안 좋게 이제 뭐 만들거나 하는 건 없으니까 안심하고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까 말씀하셨던 알러지 반응 같은 경우는 보통 천에 한 명 혹은 만에 한 명 정도 나타나는 걸로 되어 있고, 세균성 감염이랑 다르게 일반적인 알러지 반응, 면역 과민 반응 같은 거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어, 약을 이용해서 조금 면역 과민 반응을 가라앉히거나 아니면 이제 무릎을 식염수를 이용해서 조금 세척을 해주거나 하면 보통 호전되기 때문에 크게 걱정하실 이유는 없습니다.
아, 그리고 이제 콜라겐 주사가 주사하고 나서 좀 통증이 유발되는 경우가 있는데, 시술 후에 한 이삼십 회 정도 구부렸다 폈다 해주라고 이제 돼 있는 그런 걸 주의해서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진료실에서 어, 연골 주사를 설명을 드리면 환자분들이 가장 걱정하시는 건 사실 주변에서 무릎에 주사 맞으면 큰일 난다, 많이 맞으면 안 된다, 이런 이야기를 듣고 오시거든요. 근데 그건 예전에 많이 쓰던 스테로이드 고농도 주사, 흔히 말하는 뼈주사와 혼돈해서 생기는 문제입니다. 과거에는 이 스테로이드를 고농도로 주사, 무릎에 주사를 많이 맞았고 당장의 통증 가라앉히는 데 도움이 되지만 무릎에 여러 환경을 악화시켜서 장기적으로 더 나쁜 결과를 불러일으키는 게 맞습니다. 하지만 연골 주사는 그런 부작용이 없기 때문에 담당하시는 정형외과 원장님들과 상의하셔서 얼마든지 맞으셔도 크게 문제 없습니다.
그리고 이제 연골 주사가 이제 효과가 없다 뭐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아까 얘기했듯이 관절염 환자들한테 이제 관절염 진행을 늦춰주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일종의 이제 보약처럼 기본 베이스로 좀 깔고 이제 주사 치료를 하시고, 그거 갖고 안 되면 그 다음에 이제 다른 치료들로 이제 통증을 좀 잡는 뭐 그렇게 뭐 단계적으로 좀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고, 관절염 환자들은 그냥 기본적으로 맞으시는 게 도움이 많이 된다고 생각합니다.